우리나라를 비롯한 중국과 일본의 불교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세계평화 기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번 한중일 불교 우호 교류회의는 최근 태풍과 지진으로 큰 피해를 입은 일본에서 열려 희생자들의 극락왕생을 염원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일본 고베에서 정영석 기자입니다.
태풍과 강진 등 잇따른 자연재해로 슬픔에 잠긴 일본. 한중일 세나라 불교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상치 못한 재앙으로 희생당한 이들의 넋을 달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십칠일 고베 대지진 희생 열이연간 유주무주원 열이연간 금차인연 발원공도 왕생극락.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 불교계는 매년 한 차례씩 삼 개국을 순회하면서 세계평화 기원법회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최근 잇따른 지진과 태풍으로 큰 피해를 입은 일본의 고베시 입정교성의 고베교회에서 열렸습니다.
現在、世界においては国家間、民族間の紛争、また紛争に伴う難民問題、大規模な自然災害や生活環境の著しい破壊などが発生し、人類はかつて経験し得なかった諸問題に直面をいたしておりますが、私ども。
한중일 불교계는 이십 분씩 자국의 전통의식에 맞춰 예불을 올렸습니다. 한국 불교는 오 분 향례와 칠정례, 석가모니 정근, 축원, 반야심경 봉도, 평화기원 메시지 발표 등의 순서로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사부대중의 마음을 모아 일본 홋카이도 등의 지진과 풍수 해로 인한 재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대자대비와 자비광명으로 속히 재난을 극복하여 평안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는 제이십일 차 한중일 대회에 스물세 개 종단을 파견했고 종단협 수석 부회장인 천태종 총무원장 문덕스님이 단장을 맡았습니다.
한중일 불교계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제일 차 북경대회를 시작으로 삼국 불교의 유대 강화와 교류 활성화를 위해 매년 불교 우호 교류회의를 열어오고 있습니다.
이 삼국 교류회의를 통해 가지고 앞으로는 불교가 세계화가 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대표단은 이번 대회에서 불교의 자비심을 바탕으로 동북아시아를 넘어 세계 평화를 위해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 현정파사가 실현되어 사회적 소외계층과 약자의 권익이 옹호되고 공의를 분명히 세워 민주와 평화의 극락정토가 이룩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한중일 불교계는 세나라 불교도가 서로 간의 유대를 더욱 공고히 하면서 세계 곳곳에 불법을 전하겠다는 내용의 공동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한중일 불교도들이 세계 평화와 안정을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분명히 제시한 자리였습니다. 일본 고베에서 BBS 뉴스 정영석입니다.